세상 모든 짐을 내가 맡지.
2번 부대 1번 0번 3번 부대 4번 5번 6번 7번 8번 부대 1번 부대 2번 1번 0 1번 부대
오케이, 17초.
5번 6번 7번 8번 부대 1번 2번 1번 2번 1번 부대 0 1번 부대 5번 1번 2번 1번
알라부터 한 방에 죽는다고? 20초 가나요? 와우! 19초. 태초의도철 1시간 사냥해볼게요. 1시간.
2번 1번 0번 3번 부대 4번 5번 6번 7번 부대 8번 부대 1번 2번 1번 부대 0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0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부대 1번 부대 0 1번 부대 5번 1번 2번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2번 1번 3번 4번 5번 1번 부대
내 상대는 누구냐? 실수는 용납하지 내 상대는 누구냐?
2번 1번 0번 3번 4번 5번 6번 7번 부대 8번 부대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0 1번 2번 1번 부대 0 1번 2번 1번 부대 5번 부대 1번 부대 2번 1번 부대.
오, 17초.
2번 부대 1번 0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0번 3번 부대 4번 5번 6번 7번 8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0 1번 부대 5번 1번 2번 1번 부대 0번 3번 4번 5번 6번 7번 부대 1번
뭐야?
5번 부대 1번 2번 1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5번 부대 6번 부대 7번 부대 1번 2번 1번 8번 부대 1번 1번 2번 1번 부대 2번 1번
아, 안 들어가.
세상 모든 짐을 내가 맡지.
2번 부대 1번 0번 3번 부대 4번 5번 6번 7번 8번 부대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0 1번 부대
오케이, 17초.
실수는 용납하지 않습니다.
2번 부대 1번 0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부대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0 1번 부대 5번 1번 2번 1번 부대
아, 시간당 3, 4개.
2번 부대 1번 0번 부대 3번 4번 5번 6번 7번 부대 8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5번 1번 2번 1번 부대
두 개. 아, 손가락 너무 아프다. 태초의도철 1시간, 영겁의뿔 2개, 발기털 1개, 가죽 4개, 파편 4개. 평균 쿨타임은 한 20초 정도였고요. 발석거랑 초선 안 쓰고 그냥 온리 저항각으로만 했습니다. 아이따.